오늘은 초보분들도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튤립을 만들어 볼게요. 기존에 튤립 영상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화질이 좋지 않다 보니까 코가 좀 흐릿하게 보여서 따라하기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초보분들을 위해 천천히 그리고 코가 잘 보이도록 설명해 보겠습니다. 실 굵기는 2mm 정도입니다. 바늘은 5호 사용했습니다. 가위 준비해 주세요. 지철사입니다. 꽃철사라고도 하는데요. 인터넷에 27호 지철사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튤립은 총 6개의 이파리가 필요합니다. 안쪽 이파리 3장, 그리고 겉을 감싸는 큰 이파리 3장이에요. 이렇게 6개 만들어 볼 거고요. 먼저 작은 이파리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실을 잡고 왼손을 펼쳐서 새끼손가락에 실을 껴주세요. 그리고 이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실을 감싸서 중지와 엄지로 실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가져와 실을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이렇게 잡고 안쪽으로 돌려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이 완성됐고 사슬을 13개 만들어 줄 건데요. 실 안쪽으로 바늘을 돌려서 빼주면 사슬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두 번째 사슬, 세 번째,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의 사슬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늘이 걸려있는 이 코, 바로 옆에 코, 여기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짧은뜨기 한 번을 합니다. 그리고 실을 감아서 바로 옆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오면 세 코가 걸리는데요. 실을 감아 쭉 빼줘서 긴뜨기 한 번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한길긴뜨기를 7번 해줄 거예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씩 총 7번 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실을 감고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면 세 코가 걸리는데 실을 감아서 두 코 먼저 빼주고 남은 두 코도 빼주면 한길긴뜨기 한 번이 됐습니다. 6번 더 해줄게요. 다음 코에 실 감아서 바늘 넣고 실 빼주면 세 코 걸려있죠. 여기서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주고 한길긴뜨기 2개 완성됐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실 감아서 세 코가 걸렸을 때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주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 했고 이제 네 번째 한길긴뜨기 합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한길긴뜨기까지 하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다음 코는 긴뜨기 할 건데요. 바늘을 한번 감아서 여기에 넣어주고 실을 빼면 세 코가 걸려 있습니다. 이거를 한 번에 빼는 거예요. 이렇게 긴뜨기 한 번 됐고요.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합니다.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 바늘을 빼줍니다. 짧은뜨기 한 번 됐죠? 그럼 이제 이렇게 마지막 코가 남아 있어요. 이 코에 짧은뜨기를 3번 합니다. 같은 코에 짧은뜨기 3번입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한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 해볼게요. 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여기 뒤에 빠져나온 이 실 보이시죠? 빠져나온 실 바로 밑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 아닙니다. 여기 바로 옆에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바로 옆에 공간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빠져나온 실은 바늘에 걸어주고 실을 빼서 짧은뜨기 한 번입니다. 그리고 다음 코는 긴뜨기 합니다. 바늘에 실 감아주고 바로 옆에 이 코에 넣어서 세 코 걸려있을 때 빼주세요. 긴뜨기 한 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씩 총 7번 해주면 됩니다. 실을 감아서 빼주면 세 코가 있는데요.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주고 6번 더 해볼게요.
자, 7번 한길긴뜨기 했습니다. 다음 코는 긴뜨기 할 거예요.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고 세 코가 걸렸을 때 한 번에 빼줍니다. 그리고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V자로 보이는 마지막 코가 남았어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 짧은뜨기 한번 합니다. 네, 여기 보이는 이 코, 여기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실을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합니다. 그리고 방금 나온 코, 방금 실이 나온 이 코, 여기에 긴뜨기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실을 감아서 자, 여기에 방금 나온 이 코에 실을 빼주면 이렇게 세 코가 걸리죠. 이때 철사를 뒤에 놓아줄 거예요. 철사는 이렇게 반으로 살짝 접어서 이렇게 놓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실을 다시 잡고 바늘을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긴뜨기 하나가 됐고요. 이 다음 코부터 긴뜨기 계속 해줄 건데요. 지금 한 긴뜨기 포함해서 총 12번. 지금 한 번 했으니까 11번의 긴뜨기를 더 해줄게요. 실을 감아서 다음 코부터 긴뜨기 합니다. 3, 4, 5, 6, 7, 8, 9, 10, 11, 12. 12번의 긴뜨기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 가운데에 있는 코에 긴뜨기 3번을 할 겁니다. 같은 코에 긴뜨기 3번입니다. 이때 철사를 실과 가까이 있도록 좀 정리를 해줄게요. 자, 실을 감아서 가운데 있는 이 코, 여기에 긴뜨기 3번 합니다. 같은 코에 3번이에요. 이렇게. 자, 이제 반대편 할게요. 마찬가지로 12번의 긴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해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마지막 12번. 12번까지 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얘가 일자로 보인다면 잘 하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늘려주세요. 그리고 이 뒷실을 오른쪽 철사에 한번 감아줍니다. 이렇게요. 다시 실을 잡고 이 왼쪽 철사 바로 앞에 있는 코, 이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합니다. 철사를 앞으로 구부리고 뒤에서 한번 감아서 빼줄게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뒷실을 빼주시고 실을 살짝 당겨주시고 철사를 펴서 꼬아줍니다. 이때 뒷실도 같이 꼬아줄게요. 철사에 넘겨가며 꼬아줍니다. 그리고 철사 한쪽은 잘라줄게요. 나중에 줄기와 함께 감을 텐데 철사가 이렇게 두 줄이 있으면 줄기와 함께 감을 때 줄기가 너무 뚱뚱해져요. 그래서 철사 하나는 저는 잘라줍니다. 작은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져주세요. 살짝 옆으로 꽃잎을 정리해줍니다. 작은 잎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이 안쪽에 실이 좀 남아있다면 잘라주세요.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큰 잎은 여기서 두 코가 더 늘어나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해볼게요. 왼손 새끼손가락 옆에 실을 놓고 검지로 실을 들어 올려서 중지와 엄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큰 잎은 사슬 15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 바늘이 나온 이 마지막 사슬 바로 옆에 이 사슬에 바늘을 넣고요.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한 번, 그리고 실을 감아서 그 옆에 코에 긴뜨기 한 번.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씩 총 9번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줘서 한길긴뜨기 한 번, 다음 한길긴뜨기 두 번, 그리고 계속 해볼게요. 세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까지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세 코가 남아있는데 다음 코에 긴뜨기 할게요. 세 코를 한 번에 빼줍니다. 긴뜨기 한 번 했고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이 코에 짧은뜨기 세 번 할게요. 하나, 같은 코에 세 번입니다. 둘, 셋. 이렇게 한쪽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대편 해볼게요. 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 뒷실 바로 아래 큰 구멍이 보이죠? 이 구멍 바로 옆에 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뒷실도 바늘에 함께 감아서 실을 빼와서 짧은뜨기 한 번, 실을 감고 그 다음 코에 뒷실도 함께 감아서 긴뜨기 한 번. 자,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 하나씩 총 9번 해주세요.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뒷실도 같이 감아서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주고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한 번 했고요. 한길 긴뜨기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까지 했습니다. 다음 코에는 실을 감아 긴뜨기 한 번, 그리고 이렇게 V 형태로 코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한 번. 이제 모든 코에 긴뜨기로 둘러줘야겠죠? 옆에 있는 이 코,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와서 빼뜨기를 먼저 한번 해주세요. 지금부터 긴뜨기 하겠습니다. 긴뜨기 14번입니다. 실을 감고 방금 나온 코, 여기에 긴뜨기를 해주는데 이때 철사를 준비합니다. 철사를 반으로 살짝 접어서 뒤에 놓아주세요. 손으로 잡고 실을 다시 잡아서 바늘을 빼주면 철사가 달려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긴뜨기 한 번, 아까 긴뜨기 14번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13번 더 하면 되죠? 실을 감고 다음 코부터 긴뜨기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긴뜨기 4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14번. 그러면 가운데에 위치한 이 코가 보이는데요. 이 코에 긴뜨기 3번입니다. 같은 코에 3번 해주시는 거예요. 실을 감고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제 반대편 해보겠습니다. 긴뜨기 14번입니다. 이때 철사를 실과 좀 가까이 붙여주세요. 자, 해볼게요. 긴뜨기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여기까지 하면 이 부분이 일자로 보이실 거예요. 일자로 보인다면 잘하신 겁니다. 살짝 늘려주세요. 그리고 이 뒷실을 오른쪽 철사에 한번 감아주세요. 그리고 실을 다시 잡고 왼쪽 철사 바로 앞에 있는 코, 여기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철사를 앞으로 가져와서 뒤에서 빼줍니다. 가위로 잘라주세요. 뒷실을 빼주시고 실을 살짝 당겨서 철사를 펴주세요. 그리고 두어 번 꼬아주신 다음에 뒷실도 함께 꼬아줍니다. 철사 한쪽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큰 잎도 완성이 됐습니다. 뒤에 나와 있는 실은 잘라주세요. 살짝 늘려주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큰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아까 만들었던 작은 잎과 비교해볼까요? 크기 차이가 보이시죠? 이 작은 잎을 두 개 더 만들어주시고 이 큰 잎도 두 개 더 만들어서 총 6개의 잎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잎을 조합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예쁜 튤립 많이 만들어 보세요.